안녕하십니까, 유비채널입니다. 오늘은 10월 중에 분양 예정인 대전시 아파트 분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아직 공고는 안 됐는데요. 대전시 도안지구에 건설 예정인 도안 우미린 트리쉐이드 분양 소식입니다. 먼저 사업 개요를 말씀드리면요. 도안 우미린 트리쉐이드는 도안 2단계 27, 28블록에 위치하고요. 지하 4층, 지상 38층, 11개 동으로 총 1754세대를 공급하는데요. 이 중 분양이 1375세대, 임대가 379세대인데요. 전용 면적별 공급 세대수를 보면 84제곱미터가 1474세대, 104제곱미터가 142세대, 123제곱미터가 134세대, 173제곱미터와 201제곱미터는 각각 2세대 등 총 13개 타입의 1754세대를 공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참고로 시공사는 우미건설과 부원건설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도를 보면서 도안 우미린 트리쉐이드의 건설 예정지를 중심으로 주변 현황을 간략히 살펴보면은요. 건설 예정지 바로 옆으로 도시철도 2호선 트램 용계역이 예정되어 있고요. 건설 예정지 오른쪽에는 목원대가, 위쪽에는 상업용지가 계획되어 있고요. 단지 예정지 인근에는 초, 중, 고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서남부 종합 스포츠타운도 계획돼 있습니다. 이어서 입지 여건과 환경을 말씀드리면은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다소 중복될 수도 있는데요. 먼저 아파트 건설 예정지가 교통 중심이라는 점인데요. 현재 공사 중인 도안대로, 동서대로 연결, 도시철도 2호선 등 교통 호재와 호남고속도로, 동서대로, 유성대로, 도안 동로 등 시내는 물론 전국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하다고 하겠습니다. 둘째는 편리한 생활 인프라의 중심이라는 것인데요. 단지 예정지 인근에는 초, 중, 고 용지가 계획되어 있고요. 진잠천을 비롯한 도안 호수공원, 도안 근린공원 등이 위치해서 쾌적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인근에 서남부 종합 스포츠타운과 상업용지도 계획되어 있어서 생활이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셋째는 미래가치의 중심이라는 점인데요. 도안지구 1단계와 연계한 도안지구가 확장 개발이 되면 미래가치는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청약과 관련한 사항인데요. 참고하셔서 청약 요건이 되신 분들은 청약 신청해 보시면 좋겠네요. 도안 우미린 트리쉐이드는 청약 통장 가입 6개월 후부터 1순위 청약 신청할 수 있고요. 당첨자 선정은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가점제가 40%, 추첨제로 60%로 하고요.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100% 추첨제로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택의 유무와 상관없이 세대주나 세대원도 청약할 수 있고요. 주택담보대출 LTV는 최대 70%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재당첨 제한이 없고요. 분양권 전매도 가능한데요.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3년 이후에 허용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청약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 보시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도안 우미린 트리쉐이드 분양 소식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10월 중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되면 반드시 공고문을 자세히 읽어보시고 청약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안내해 드린 내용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안내해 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